천안 모처에 있는 노지 캠핑장 답사를 갑니다. 대형 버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진짜로 버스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환경은 어떤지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버스 그냥 무작정 끌고 왔다가 오도 가도 못하고 <laughs> 그런 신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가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몇 군 답사를 해봤는데 노지 캠핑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곳을 가보면 대부분 요즘에는 막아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난감스러운 일이 있을 듯 해서 미리 한번 오늘 시간이 있어서 천안 모처에 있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녀와서 여러분들께 괜찮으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금 3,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캠핑카가 또 한 대 가고 있네요.
잔액이 12,520원입니다.
요즘 이런 캐러반들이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오, 길 아주 좋습니다. 이 길로 쭉 들어가면 이제 목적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런 길이 굉장히 오래 길게 이어지네요. 숲속 터널. 와우, 이런 길 참 좋아요. 이곳에서 입장 북면 쪽으로 좌회전을 하게 되는가 봅니다. 자, 이곳에서 좌회전을 합니다. 선거한다고 아주 난리들고 병천천이네요. 이곳이. 버스는 충분히 갈 수 있겠네요. 이곳인가 봅니다. 아우, 막히지 않았네요. 오, 너무 좁은데? 주말에는 이곳에 오면 아마 자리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석봉도에 왔습니다. 하신 분들이 있네요. 원터치 텐트 하나 가지고 이렇게 캠핑을 하시고. 야, 요즘에 이렇게 미니멀이 굉장히 또 대세인 것 같아요. 여기도 훅 던지면 펴지는 텐트 펴셨네. 이런 텐트들이 참 굉장히 실용적일 것 같아요, 오히려. 아우, 큰 버스 끌고 다니는 거 쉽지 않아요. <laughs> 괜히 잘못 끌고 왔다가 황당한 일을 겪을 수도 있거든요. 오, 저기는 좀 텐트를 큰 걸 펴셨네. 자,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혀 뭐 행위를 하지 않는 그냥 노멀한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차라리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강도 있어요. 근데 이런 곳이 지금 평일인데 오늘이 수요일인가요? 지금도 캠퍼분들이 이렇게 계시는 거 보니까 아마 금요일쯤이면 미어 터지지 않을까. 오, 고기 뛴다. 고기, 고기. 와우. 보이시려나? 송사리들이 막 툭툭 뛰는데? 와우. 보일 것 같은데? 야, 와우. 오, 고기떼들이 막 난리가 아니다. 오, 신기. 이렇게 하천이 나트마강 하천이어서 아이들이 같이 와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백색 소음 ASMR 한번 들어보실까요? 노지에 가면 가장 큰 문제점이 이런 분들. 야, 이런 분들 정말 다 색출해야 되는데 왜 이런 짓들 하지? 이러니까 자꾸 막아버리는 거거든요. 노지를 다 이런 분들 때문에 우리들이 잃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냥 가버리고 본인들만 놀고 가면 그 다음에는 평생 안 올 생각인가? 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오, 고기 뛰는 거 보세요. 나 이런 거 처음 봐. 와, 신기.
참 괜찮은 곳이네요. 이렇게 요즘에는 천변을 지자체에서 다 개발을 해버리잖아요. 이렇게 산책길 만들고 이렇게 자전거 도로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다 해서 포장을 해가지고 공원화를 시키는데, 이곳은 그냥 그대로 있네요. 저쪽 건너편도 근데 차량 진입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텐트만 가지고 오신 분들은 가볼만 하겠어요. 이렇게 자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또 위쪽에도 있다고 그러니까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버스는 이쪽으로 진입하면 좀 난감스럽겠다. 또 초입에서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위쪽에 화장실이 있다고 들었는데 화장실을 못 봤어요. 그래서 위쪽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 다리 위쪽에도 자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보이는 다리가 은석교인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은석교인가? 아, 은지교네. 은지교. 은석교가 아니고 은지교인데? 아, 그럼 위로 또 올라가면 은석교가 따로 있나? 더 가보겠습니다. 어쩐지 양쪽에가 있다고 이렇게 정보를 본 것 같은데 한쪽만 있어서 뭐지 싶었는데.
약 500m 앞에서 시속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와우, 이쪽에 캠핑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다. 와우, 와우, 건너편에. 오, 여기구나. 여기가 은지교에도 있고 은석교에도 있고 그러네요. 오, 이거 30km 구간이네. 와우, 여기 물 좋아요. 여기는 캐러반도 굉장히 많이 있고. 이곳이네요. 와우, 많이 벌써 여기는 꽉 찼다. 들어갈 자리가 없네요. 오, 캐러반들 엄청 와 계시네.
화장실, 이걸 얘기하는 화장실도 있네요. 여기는 은지리네요. 은지리. 맞다. 이게 은석교 맞네요. 오, 건너편에 찍지는 못했는데 화장실 깨끗한 게 있네요. 오, 물도 좋고. 여기다 일단 차를 좀 세워볼게요. 걸어가 봐야 되겠다. 남들 불편하니까. 어우, 소나무. 아주 좋은 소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이곳이 바로 은석교, 오늘 목적지로 찾아온 곳인데, 주변은 이렇게 생겼고, 이 다리를 중심으로 하부 쪽에 캠핑할 장소들이 많이 있고, 상부에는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보가 막혀서 이렇게 깔끔하네요. 여기서도 텐트를 치고 계시는구나. 이 다리 끝에 가시면 아주 깨끗한 화장실이 있어요. 샤워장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저쪽 건너편에들 지금 캠핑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이쪽으로, 저쪽에는 버스 진입이 뭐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런데 벌써 많은 분들이 캠핑을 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저는 뚝방길로 왔어요. 길 건너. 이쪽으로도 충분히 버스는 진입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이 노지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캐러반, 대형 캐러반 저건 한 6m 이상 될 것 같은데, 은지교를 찾아와셔도 되고 은석교를 찾아와도 될 것 같아요. 은지교 쪽도 나름 괜찮았어요. 그쪽이 더 아기자기, 여기는 고기가 뛰질 않네. 은지교 밑에는 고기 뛰는 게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여기는 물이 좀 많아요. 아, 이리 내려가는구나. 버스 내려가겠네요, 충분히. 오, 이런 턱 조심해야지.
저쪽은 나무 그늘이 있어서 좀 시원할 것 같은데 낮에도. 근데 자동차 소음이 좀 있을 것 같고, 이쪽은 그늘은 없는데 도로 반대편이라서 좀 조용할 것 같네요. 많이들 계십니다. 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이 꽤 적은 강은 아닌데요. 상당히 괜찮은 곳이네요. 와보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제발 이런 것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이거 욕하면 안 되지. 왜 이런 짓을 하나? 여기저기 불 피우는 흔적들이 아주 천지입니다. 천지. 사람들이 이러면서 미안하지 않나? 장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런데 장박할 만 하겠다. 그런데 갑자기 홍수지면 어떡하지? 이런 분들 다 장박하시는 분들인데 일기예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집중호우 한번 내리면 이거 금방 차거든요. 그럴 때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 이곳에 쓰레기 버리고 아무데나 불 피우고 하신 분들, 이런 분들 저 문구를 보기는 하셨는지. 이야, 참 무슨 배짱일까 이거.
이래놓고 가버리다니. 에이, 양심도 없는 사람들. 진입로가 시작점도 있고 끝점에도 있고 두 군데씩 있네요. 이쪽이 오히려 더 버스 들어오기는, 버스는 후진으로 들어와야 되나? 이렇게 되면? 아무튼 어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아시는 분들 다 알아서 아마 이쪽도 주말이 되면 완전 난리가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그래도 답사를 해본 결과 상당히 좋은 곳으로 오늘 알게 됐다 라는 것을 결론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